안녕하세요, 테크트리입니다. 가성비 하면 빠질 수 없는 태블릿 테클라스트입니다. T 사십 플러스 리뷰를 한 지가 그렇게 오래 안 된 것 같은데 신제품이 나왔어요. 오늘은 태클라스트 T 사십 프로입니다. 이름에서 보듯이 완전 새로운 모델은 아니고 플러스 모델의 개선판으로 보이죠. 배터리나 충전, 스피커, 센서 어, 좀 여러가지 면에서 개선이 있었고, 가장 체감되는 건 드디어 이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거랑 스피커가 예전 모델들 대비 어, 좀 괜찮아졌어요. 아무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번에도 전체적인 디자인은 깔끔합니다. 베젤은 플러스 모델이랑 동일하게 십 밀리미터 정도 되고 예전 제품들에 비하면 괜찮은 수준이죠. 그런데 요즘 소비자들은 눈높이가 높아져서 이 공식 자료에 아, 이 뭐라 그래야 되나, 이 뻥 베젤, 구라 베젤, 아, 이런 거는 이제 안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 사진에 보이는 것보다 베젤은 이렇게 좀 더 있어요. 후면은 투톤이었던 게 알루미늄 커버로 전체를 덮고 있고, 여기가 지르코늄 샌드블라스팅 뭐 도장 방법이겠죠. 근데 지르코늄 비싼 거 아닌가? 아무튼 차이가 좀 있고 도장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빌드 퀄리티가 중국산 태블릿들 몇 년 전만 해도 상당히 안 좋은 게 많았었는데 이제는 씨엔씨 가공이나 도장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고 들뜸이나 단차 같은 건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빌드 퀄리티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십 점 사 인치, 해상도는 FHD 플러스의 in-cell 방식의 디스플레이가 탑재됐고 터치감이 확실히 십만 원대보다는 좋아요. 다만 아직까지 노크온 기능은 지원하지 않는데 플립 커버를 쓰면 노크온이 딱히 필요 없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어 이제 특허 문제도 크게 없을 것 같고 어 아무튼 노크온은 이제 좀 넣어줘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가로 방향으로 잡고 사용할 때 왼쪽엔 전원과 볼륨, 마이크, 유에스비-C 단자가 있고 상단에 스피커 두 개와 유심 에스디 슬롯, 하단에도 스피커 두 개가 있습니다. 삼 점 오 파이 단자는 이제 없어지는 추세라 그런지 유에스비-C만 남고 삼 점 오 파이는 이번에 빠졌고요. 그리고 T 사십 프로도 엘티이를 지원하죠. 그래서 이렇게 유심카드 두 개를 사용하거나 유심 하나와 에스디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사백구십이 그램으로 배터리가 좀 늘어서인지 플러스 모델보단 약간 무게가 증가했습니다. 아, 그리고 순정 런처가 마음에 안 드는 분들은 마이크로소프트 런처 추천드립니다. 이미 검증된 런처고 노크오프 기능이나 여러가지 기능이 있으니까 사용해보세요. 물론 무료예요. 씨피유는 유니소씨 티 육일팔, 지피유는 말리 지 오이가 담당하고 스펙 자체는 플러스 모델과 크게 다르지 않죠. 램은 팔 기가, 저장 공간 백이십팔 기가고 카메라가 전면 팔백만, 후면 천삼백만 화소로 플러스 모델보다 개선이 됐습니다. 배터리도 칠천 밀리암페어로 증가했고 십팔 와트의 씨투씨 고속 충전도 지원합니다. 이전에는 지피에스와 가속도 센서 정도만 있었는데 이제 조도 센서, 근접 센서, 자이로스코프까지 있어서 앱이 지원한다면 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겠고요. 에이에스가 있기 때문에 직구보다는 확실히 정발판이 좋아 보이고 출시가는 이십팔만 구천 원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출시 기념 어, 이십사만 구천 원에 한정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이 가격이면, 어, 좀 팀킬이 아닌가? 아무튼 가격은 나쁘지 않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십 점 사 인치 FHD 플러스 해상도의 오 대 삼의 비율이고 측정을 해봤을 때 색재현율은 에스알지비 팔십육 퍼센트, 엔티에스씨 오십구 퍼센트로 측정됐고 최대 밝기는 백색점 기준 삼백구십삼 니트 정도가 측정됐습니다. 화각은 광시야각이라 이렇게 돌려보면 약간 어두워지지만 실제 사용하는 범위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고 멀티터치는 열 포인트까지는 정확히 인식을 해줍니다. 여전히 아쉬운 건 디알엠 레벨 쓰리라서 넷플릭스는 에스디 화질까지만 시청이 가능하죠. 약간 거리를 두고 본다면 볼만하지만 화질에 민감한 분들이라면 확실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벤치마크를 돌려보면 긱벤치는 싱글 삼백팔십삼, 멀티 천사백 점 정도가 나오고 와일드라이프 칠백십사, 슬링샷 이천백칠십 점대가 나옵니다. 사양이 거의 같기 때문에 플러스 모델하고 점수차는 거의 없고요. 게임을 돌려보면 카트라이더는 당연히 원활하게 잘 돌아갑니다. 배틀그라운드도 유에이치디나 에이치디알은 지원되지 않지만 이 정도 스펙에선 플레이가 원활한 수준이죠.
너만 믿을게.
원신은 옵션을 낮추면 원활하지만 옵션을 높일수록 약간씩 버벅이는 게 보이니까 플레이하기 편한 범위에서 옵션과 프레임 레이트를 조절해주면 되겠네요. 오딘같이 좀 무거운 게임은 옵션을 아주 많이 낮춰줘야 되지만 그래픽 품질이 저하되기 때문에 이런 걸 하실 분들은 그냥 아이패드를 구매하는 게 낫습니다. 아무튼 성능은 요즘 갤탭이나 아이패드보다 많이 떨어지지만 요즘 보급형에서 이 스펙을 많이 쓰기 때문에 가격 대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배터리 용량은 칠천 밀리암페어로 약간 늘었죠. 화면 밝기 백 퍼센트에서 유튜브 FHD 영상 연속 재생 시 여섯 시간 사십 분 정도 재생이 됐고 충전이 드디어 씨투씨랑 십팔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을 해보면 약 칠십 퍼센트까지는 십팔 와트 이상을 유지하고 그 뒤로는 서서히 떨어지겠죠. 완충에 소요된 시간은 약 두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태블릿은 충전이 느리면 특히 답답한데, 그래서 이 전작 대비 이 고속 충전 지원되는 게 좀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태블릿이다 보니 발열에 대한 문제는 딱히 없겠죠. 유튜브를 연속 재생하면 디스플레이는 최대 삼십오 도, 후면부는 이십육 도, 배터리는 이십구 도 정도 측정이 되고 게임을 장시간 돌려보면 전체적으로 온도가 약간 올라가지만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스피커가 좀 좋아졌다고 했는데 플러스 모델과 비교해 볼게요. 여기까지 태클라스트 T40 Pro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출시날 이십사만 구천 원에 구입하면 이 가격대에서 뭐 디자인이나 빌드 퀄리티도 괜찮고 적당한 성능에, 요번엔 이제 스피커랑 이 배터리 충전이 좀 개선됐고, 어, 무엇보다 티 사십는 또 엘티이를 지원하죠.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는 상당히 만족스러웠고, 다만 여전히 아쉬운 건 디알엠 레벨이 낮아서 오티티 서비스를 제대로 즐길 수 없다는 거죠. 이게 인증만 받으면 오에스 업데이트로도 가능한 부분인데 테클라스트는 뭐 딱히 아직까지는 생각이 없는 것 같고, 샤오미나 레노버가 레벨 원 인증을 받으면서 상당히 어, 반응이 좋았었죠. 어, 그래서 테클라스트도 퀄리티랑 이 판매량이 좀 올라간 만큼 이런 부분 좀 신경 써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고, 어, 이런 것만 좀 더 개선된다면 이 가격대에서는 딱히 크게 더 바랄 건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순정형 플립 케이스와 강화유리도 패키지로 판매한다고 하네요. 강화유리는 적당한 두께와 강도를 지닌 것으로 보이는데 저는 모든 기기에 얇은 필름만 사용하기 때문에 부착하지 않았고요. 플립 케이스는 마그네틱 센서로 노크온 기능 대신 사용할 수 있고, 여기 고무 부분이 좀 더 부드럽게 바뀌었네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가 잘 돼서 거치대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 딱 맞는 케이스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 케이스는 초기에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태블릿 새로 구매하시려는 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바이!